이게 도시재생 사진이지.
자, 오늘은 화요일. <laughs> 점심 먹으러 가는 길. 국장님이 조리하는 닭가슴살.
오천 원씩 내고 있나요?
영희 선생님이 하는 카레.
오천 원씩 내고 있나요?
국장님 닭가슴살 배지.
그거 여덟 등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이게 다 익었는지 봐야 돼.
그래, 그게 중요해.
고기는 다 익었어.
어때요?
맛있네요.
끝입니까?
맛있어요.
아하.
너무 맛있습니다.
아하. 진씨 리액션 한번 보여주십시오.
아, 나 그런 거 못해. 나 저번에 너무 많이 출연해서 그만 출연할게요.
안돼 안돼.
닭가슴살 스테이크
강제야.
어, 맛있네.
어때 어때? 별로야?
어.
뜨거? 끝이야?
이거 일본 카레예요?
응?
이게 일본 카레예요?
응.
원래 그
한국 카레가 더 맛있다. 오뚜기 최고.
그렇지. 오뚜기 매운
일본, 일본 카레 맛있지.
근데 약간 일본 카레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잖아요.
러시아는 카레도 없잖아.
러시아 카레 안 먹는데?
러시아 사람이 왜 카레를 안 먹어?
아, 주면 먹겠지. 일부러 안 만들어 먹는다.
안 먹는 거야 지금.
처음 먹어보시는 두 분 맛평가.
시끄럽고 숟가락이랑
여기 전에 먹어봤어요?
제주도에서 먹었잖아.
기대 이하.
기대 이하.
기억, 기억이 안 나.
팀장님요. 맛있어요?
숟가락이
뜨뜻미지근하군요.
새들님이 다 목각이었던 거죠.
과거에 갔어요.
국장님 약간 딱새우 만두 워너비 하셨던 분의 표정이 쏘쏘.
쏘쏘.
아닌데요, 실망한 표정인데요.
그날의 기억에 대해서는 좀 실망이다.
잘못됐어.
약간 왜곡된
기억이 왜곡됐어.
흑돼지 만두가 맛있다 그걸로.
교육을 왜 한 시간 반이나 자는 거는
아침 간식은
하루 종일 했어.
진 씨가 만든 에그타르트 마스콘.
빨리 할 거라 했어. 근데
찍지 마시라고.
Nope.
<laughs>
응? 맛있다.
맛이 어떤데요? 얘기를 해주십시오.
천상의 맛이라고 합니다.
한 칠십오 점?
아니, 새들님이 뭔데 점수를 매겨요?
혹시 몇 점 만점에 칠십오 점이죠?
칠십오 점 만점이에요. 아, 칠십오 점 만점이야.
건물이 없어서 못하는 것도 있잖아요.
뭐 올해 그냥 다 새로 했으니까 다 하는 거죠. 근데 그게 원래 이십, 국장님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.
우리가 우리하고
진짜 몇 개 드셨어요?
이천십구 년부터 돼 있는데 이 협동조합 지원만 이제 그 붙어 있고 사업비가 나머지는 이십일 년부터예요.
솔직하게 여태까지. 세 개 넘어요. 지금 떡볶이도 다 드셨죠?
올해부터.
나도 모르는
이십일 년 이십일
네, 저희 그런 사이예요.
어, 그래서 그냥 이거 좀 여기 변경 이런 거고.
경제 평가면에서 일어나고 경제 평가라 평가라 경력 후엽지 받았습니다.
그리고 반바퀴 이제 이십 년부터 바뀐 거.
그렇죠?
쭈빼기 쭈빼기 쭈빼기.
아 그만 그만 좀 적당히 좀 하래. 적정선을 몰라 사람이.
오늘 새로 한 머리 진짜 다 태워버린다. 스트레스 받아.
본인은 아이스구나.
아, 여기 다 있습니다. 여기 다 있습니다.
좀 찍어라. 아, 어디야. 뭐 말을 못하겠어. 아, 지금.